예, 10시 48분. 보는 눈이 많고 또 말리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굳이 또 제가 뭐 터널로 가기 좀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이렇게 그냥 아까 원길인데, 예, 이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그렇게 해서 더 많이 걸으면 좋은 거죠 뭐. 예, 그렇게 높은 언덕길은 아니기 때문에, 예, 아까도 KTX 이음 하나 남행 지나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예, 막상 이 중앙선 편을 걸어보면 <clears throat> 양방향이니까요. 양방향으로 기차가 진행하게 되니까, 예, 생각했던 것보다는 열차 진행이 운행이 활발하다, 예, 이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까는 사람이 전혀 없더니 지금은 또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네요. 네, 여기가 이제 나름대로 꽤 이름이 알려진 모양입니다. 네. 길가에는 이렇게 눈이 아직도 남아있고요. 잔설이 남아있고요. 보아하니 저 한강도 이제 보니까 가운데는 이제 얼음이 녹았는데 양옆으로는 아직도 넓게, 아마 이제 두꺼운 얼음은 아니겠죠? 살얼음이겠지, 살얼음. 예. 얼음이 아직도 남아있다. 예. 예, 여기 무슨 옥바위 민박이라고 민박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예. 오늘 걸은 거리가 대부분의 평지였고요. 그 다음에 걸음걸이를 잘 해도 한 7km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들죠? 저 위에 있는 게 소백산에 무슨 천문대가 맞긴 맞나 봅니다. 저 보니까 모양 자체가 천문대 같이 생겼네요. 예. 이게 지금 애곡터널이 생기기 전에 길인성 싶은데 도대체 언제 생겼을까요? 아, 옛날에는 이제 포장이었겠다가 여기 뭐 집도 있고 하니까 이제 포장이 됐겠죠. 예. 여기는 그 콘크리트가 아니라 시멘트 포장. 예. 예. 아이고 힘들어. 예, 아이고 힘들어.
예, 자, 저기 이제 여기 나무에 지금 가려서 현재는 안 보이지만 곧 만천하 스카이워크가 보일 겁니다. 자, 이제 이게 어느 아이템부터 쳐서 개수를 세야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예. 어쨌든 이제 실질적으로 오전 중에 가장 중요한, 어쩌면 뭐 이 지역에 와서 구경거리로서는 제일 중요한 것일 수도 있는데, 예, 저 만천하 스카이워크 쪽으로 가서, 예, 저기는 이제 그 걷기가 아니라 그냥 정말 구경하러 가는 거죠. 뭐 입장료도 꽤 되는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입장료에다가 이제 왕복하는 그 교통 비용까지 포함이 돼가지고 꽤 되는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는데요. 예. 아까 아침에도 그러더니 지금 새소리가 좋네 여기는. 예. 아이, 저기가 자식이 아까도 씻더니 또 짖네. 예. 어디 보자. 아까 그 녀석인가? 예, 같은 녀석이네. 같은 녀석. 자식이. 예. 예, 저기까지 지금 올라가는 건데요. 예, 걸어서 가는 건 아니고, 예, 뭐 버스든 뭐든 뭘 하나 타고 올라가는 건데요. 가봐야죠. 가서 뭐 이게 아마 올라가는 것도 있고 또 내려오는 것도 뭐 종류가 뭐 이거 있고 저거 있고 뭐 그래가지고 뭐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기 보니까 저는 이제, 근데 저기 보면 그 케이블카 같은 게 있거든요. 저기 케이블카. 예, 케이블카. 저거 타고 그냥 왕복하면 되지 않나? 예, 무슨 뭐 슬라이딩 하는 뭐 무슨 그 탈 거 있던데, 아이, 그런 거야 뭐. 예, 연부 역강하신 분들 타시는 거고. 예. 아, 여기 지프라인을 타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구나. 하하하, 그렇다. <laughs> 지프라인이 어디까지 오는 거냐? 지프라인 타시는 분들 계신다. <laughs> 아, 지프라인으로 내려오는 분들도 계시는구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탈 것들이 있구만. 그 다음에 저 케이블카는 안 움직이는 건가? 모노레일, 케이블카가 아니라 모노레일. 네. 모노레일 좋죠. 모노레일을 한번 또 제가 또 체험해 보는 거. 네. 모노레일에도 또 교통수단으로서 관심이 있으니까. 아, 저게 이제 버스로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버스. 네, 네, 저 버스 출발하는구만. 네. 예. 예. 자, 지금도 좀 구름이 껴있긴 한데 아까에 비해서 훨씬 밝아져 가지고, 예, 구경하는데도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없을 듯 합니다. 자, 또 열심히 가보죠. <laughs> 버스가 이렇게 바로 올라가진 않을 테고 한참 돌아서 이렇게 올라가나 보다. 예, 이렇게 해서 애곡터널, 애국이 아니죠. 애곡터널을 이제 완전히 통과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잔도. 아, 사람들 꽤 오네요. 날씨가 좋으니까. 네. 예, 저기 잔도, 저기 단양강 잔도고, 여기 이제 애곡터널 이렇게 해서 다 해서 통과했습니다.